안녕하세요, 제이와이 인테리어입니다. 이번 현장은 군산 조촌동에 위치한 모마 미술학원인데요. 고객님이 이제 개방형 있는 공간과 화이트톤의 색감을 원하셔서 이제 가벽으로 공간을 다 막는 것보다는 통유리를 사용하여서 최대한 시인성이 좋게끔 디자인 잡아봤습니다. 네, 이곳은 이제 클래스 원인데요. 이제 여기 그 미술학원 중에서 제일 넓은 공간입니다. 공용 구간에서 여기도 통창과 엔에프 도어를 두어서 최대한 시인성을 이제 만들기 위해 노력을 했고요. 네, 천장에는 육 인치 조명을 사용함으로써 아이들이 공부할 때 최대한 시인성이 좋게끔 이제 조도를 설계를 잡았습니다. 이제 측면은 창가 쪽 하부 부분에 저희가 이제 하부장을 넣어서 이제 아이들이 물건을 적재하거나 이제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을 구획했고요. 거울을 설치하여서 디자인적으로 포인트를 줄 수 있게끔 설계 잡아봤습니다. 아, 네, 이곳은 이제 클래스 투인데요. 저희가 이제 아무래도 통창 건물이다 보니까 상단 부분에 간접 조명을 길게 매치하고 이제 아이들이 이제 창가 쪽으로 수업을 할 수 있게끔 저희가 이제 붙박이 책상을 다 설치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남는 공간들은 저희가 이제 스케치북이나 물감 보관할 수 있게끔 하부장을 설치하고 이제 물감 세척이나 간단한 손을 씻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세면대를 좀 넓게 설치함으로써 공간 효율성을 높인 디자인을 설계하였습니다. 아, 네. 이곳은 이제 공용 구간 안에 이제 저희가 또 간단한 미술적인 거를 검색하거나 할 때 이제 활용할 수 있게끔 공간을 구성을 잡아봤는데요. 아직 가구 배치가 아직 안 돼서 이제 나중에 추후에 이쪽에 이제 간단한 검색을 할 수 있게끔 컴퓨터가 다 놓여질 예정입니다. 아, 네, 이곳은 이제 상담실인데요. 이제 아무래도 입구 바로 옆에 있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다 가벽으로 막히게 되면 조금 답답할 수 있다는 생각에 저희가 이제 기역자로 통유리를 배치하여서 최대한 들어왔을 때 시인성이 이제 확실히 있을 수 있게끔 디자인한 곳이고요. 이제 상담을 했을 때 아직 테이블은 없지만 지금 뒤쪽에 이제 아트 월을 하나 만들어서 저희가 이제 수납 공간이나 이제 디피할 수 있는 이런 뭔가 포인트 월로 좀 고객과 상담할 때 따뜻한 느낌을 줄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봤습니다.